남편과 결혼하기 전 시누이를 처음 봤을 땐 귀엽다고만 생각했었다. 나와도 띠동갑이 넘도록 나이 차이가 났기 때문이었다. 하지만 외모와 다르게 시누이는 시누 노릇을 좋아했다.
오빠한테 들었죠? 지금 육십만 원 보내주세요.
아가씨 저번에 저한테 뭐라고 하셨어요? 돈 요구는 앞으로 한 달에 한 번만 하신다고 하셨죠?
친구들하고 부산 가기로 해서 달라고 하는 거잖아요.
저번에 드렸던 돈은 어디에다가 쓰시고 또 달라고 그래요?
엄마도 안 하는 잔소리를 왜 네가 해?
뭐라고요?
달라고 하면 줄 것이지 왜 딴소리를 하고 있냐고.
저기요 아가씨, 또 반말하시네요?
반말 소리 듣기 싫으면 나한테 잘하던가 해야지. 네가 잘한 게 뭐가 있다고 나한테 이래?
제가 잘못한 게 뭐가 있는데요? 아가씨가 저희 집에서 한 달에 받아가는 게 얼마나 되는지는 알아요? 그것만 해도 알바 월급보다 많을 거란 거 모르세요?
그거하고 나하고 무슨 상관인데? 나는 그런 거 신경 쓰면서 살지 않았어.
아가씨가 아직 제대로 된 일을 하지 않아서 모르시는 것 같은데요. 저희가 드리는 돈 결코 적지 않아요.
적지 않다면서 너는 무슨 권리로 우리 오빠 돈을 관리하는데?
저는 결혼을 했으니까 그렇죠.
그런 식이면 나도 아직은 오빠 동생인데?
아가씨,
나이 많다고 훈계질 하지 마. 역겨우니까.
오늘 있던 일 어머님한테 얘기할게요.
나이 먹었다고 훈계질 하더니 어린애 앞에서 고자질 하겠다고 그러네. 크크. 고자질 하면 내가 무서울 줄 알았나 봐? 그렇게 하고 싶으면 어디 한번 해봐.
시누이가 말하는 것도 기분 나빴지만 이대로 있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에 시어머니에게 있었던 일을 그대로 말했었다. 하지만 시어머니의 반응은 내가 생각했던 것과 전혀 달랐다.
영은이가 보기보단 성깔이 있어서 그래. 그리고 친구들도 다 간다는데 자기만 못 가니까 얼마나 짜증이 났겠어.
놀러 가고 싶은 마음이야 저도 모르는 거 아니죠. 하지만 어머님, 저희도 그렇게 넉넉한 형편이 아닌데 자꾸 돈을 달라고 하니까 부담이 안 되는 것도 아니거든요.
돈이야 나한테 얘기를 하면 되는 거지.
어머님한테요?
이런 걸로 서로 스트레스 받아봐야 좋을 거 없어. 어차피 해줄 거면 그냥 해주는 게 속 편한 거야. 그러니 앞으로 영은이가 돈 달라고 하면 달라는 대로 줘. 그러고 나서 나중에 나한테 얘기하면 내가 마련해 줄게.
차라리 처음부터 어머님한테 얘기하라고 하면 안 될까요?
나도 그러고 싶지만 어릴 때부터 승준이한테서만 용돈 받은 애라. 나한테 돈 얘기는 잘하네.
아, 그래요?
그래서 내가 나중에 준다고 한 거잖아. 그러니 너도 너무 속상해하거나 그러지 말고 그냥 동생이다 생각하고 해달라는 대로 해줘.
알겠습니다. 늦둥이라서 그런지 시모는 야단을 치기보단 시누를 감싸려고 애를 썼다. 그리고 돈을 받아간 시누이는 마치 자신이 승자인 것 마냥 나에게 비아냥을 댔다.
엄마가 돈 보내라고 하니까 찍소리도 못 내고 바로 입금하는 것 좀 봐, 크크. 이제 내가 누군지 알겠지?
알겠으니까 재미있게 놀고 오세요.
태연한 척 애쓰려고 하지 마. 이렇게 하는 건 끝이 아니라 시작이거든. 나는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할 거야.
마음대로 하세요.
마음 독하게 먹었나 봐? 그럼 나도 독하게 대해줄게.
앞으로도 나에게 반말을 하겠다는 시누이, 화가 나도 뭐라고 할 수 없는 게 너무나 답답해서 남편에게 말해봤지만
오냐오냐 커서 그래. 그러니까 자기가 이해 좀 해주면 안 될까?
반말하는 거는 내가 참는다고 쳐. 근데 저렇게 행동하는 것까지 나보고 참으라고
그건 내가 말하면 되잖아.
말했는데도 또 그러면?
그럼 또 얘기하면 되지.
결국은 나보고 계속 참으라는 거네.
영은이는 아직 어리잖아.
아무리 어려도 나이가 스무한 살이면 개념은 있어야지. 한두 살 어린애도 아닌데 어리다고 봐주는 게 말이 돼?
그럼 내가 어떻게 할까? 영은이한테 가서 버릇없이 굴지 말라고 혼내줘?
잘못을 했으면 혼나는 게 정상 아니야?
알았어. 그렇게 할 테니까 앞으로 자기도 화난다고 엄마한테 고자질 같은 거 하지 마.
뭐라고?
자기도 어른스럽게 행동 못하니까 영은이가 더 그러는 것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앞으로 나한테 얘기하라고.
그래, 어디 한번 얼마나 잘하는지 지켜볼게. 남편은 시누이를 혼내주겠다고 했지만 말뿐이었다. 내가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못한다는 것을 알게 된 시누이는 더욱 심해져만 갔고 화가 난 나는 친정으로 가기도 했었지만 남편과 시모 앞에서 울음을 터뜨리며 나에게 전화로 미안하다고 사과만 할 뿐 다시 돌아오면 시누이는 원래 하던 대로 나를 대했다. 결국 포기한 심정으로 시누이가 원하는 대로 다 해주면서 살게 되는데
언니, 이 차 그냥 내가 타고 다니면 안 돼.
저도 출퇴근해야 해서 그건 힘드니까 차 필요하면 차라리 사달라고 하세요.
오빠가 차는 안 사줄 것 같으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언니가 차 안 탄다고 하고 나한테 주면 되잖아.
그렇게 하면 저는 계속 이렇게 회사 출근해야 하는데 저는 어쩌라고요?
그거야 언니가 알아서 해야지.
제가 다른 건 다 들어주겠는데 그렇게는 힘드니까 차 필요하면 따로 얘기해봐요. 나는 모르겠으니까.
그러면 이 차는 반납 안 하고 계속 탈게.
뭐라고요?
필요하면 언니가 차를 사.
저기요, 아가씨.
왜? 앞으로 내가 원하는 대로 해주겠다고 했잖아. 그런데 또 이러네.
아,
그럼 내가 타는 걸로 안다? 명의는 달라고는 안 할게. 그 대신 보험은 언니가 알아서 해줘.
얼떨결에 내가 타고 다니는 차까지 뺏겼지만 남편은 태평하게 대중교통 이용하라는 소리만 하는데
장난해? 정도껏 해야지. 이건 아니잖아.
어차피 버스 타도 한 시간이면 가는데 왜 그래?
내가 왜 그렇게까지 해야 하는데?
그러면 차를 한 대 더 사던가.
지금 오빠 여동생이 한 달에 얼마나 받아가는지는 알아? 그런데도 나보고 차를 사라고.
그러면 조금만 고생한다고 생각하는 게 어때? 보니까 영은이 결혼할 수도 있다고 하던데 결혼하면 차는 다시 돌려줄 거 아냐.
결혼한다고?
내가 말 안 했었나? 지금 영은이가 만나는 사람이 의사인가 봐. 그래서 엄마도 웬만하면 결혼시키고 싶어 하더라고.
그래.
그러니까 자기가 조금만 참아. 벌써 결혼 얘기 나올 정도인데 금방 하지 않겠어? 영은이 걔도 결혼만 하면 차는 물론이고 앞으로 자기가 스트레스 받는 일도 없을 거야.
아주 고맙네. 내가 스트레스 받고 있는 건 알아줘서.
나도 중간에서 어쩔 수 없다는 거 자기가 알잖아. 나라고 편한 줄 알아?
에휴. 그래. 이 집에서는 나만 나쁜 노이지.
그만하고 조금만 참아.
시누이가 결혼할 수도 있다는 말은 곧 현실이 되었다. 남자 쪽이 시누이보다 열 살이나 많아서인지 시누이의 본 모습보단 얼굴만 보는 것 같았다. 그렇게 양가 어른들의 생각도 맞아 떨어지니 결혼 준비는 일사천리로 진행되었고 상견례 날짜까지 잡히면서 드디어 이 생활도 끝나나 싶었지만
내가 결혼하니까 신나나 봐? 아주 입이 찢어지겠던데?
축하하니까 그런 거죠.
내가 볼 땐 그게 아닌 것 같은데 내가 연락 안 할 것 같으니까 좋은 거 아냐?
그런 거 아니에요.
그래? 그럼 신혼집은 언니 근처로 잡아도 되지?
네.
왜? 언니가 계속 나 도와줬으니까 앞으로도 계속 나 도와줘야지.
진심으로 하는 소리예요.
언니가 옆에 있으면 내 입장에선 편하니까 당연히 언니 옆에 있는 게 좋잖아.
장난이죠?
장난은 진짜로 갈 거야. 그러니까 앞으로도 우리 사이좋게 지내.
신혼집을 우리 집 근처로 이사 오겠다는 말에 눈앞이 캄캄했다. 하지만 남편과 시모는 근처에서 살면 사이좋게 지낼 수 있다고 좋아할 뿐 내 생각은 하지 않았다. 그리고 찾아온 상견례의 날, 나는 남편과 함께 상견례 자리를 참석하였고 그날 나는 지금까지 참아온 모든 분노를 터뜨렸다. 시누이가 지금까지 어떠한 행동을 해왔는지 얘기했고 결혼해서 살아봐야 심해부 될 사람이 불쌍해질 거라고 얘기했다. 당연히 나의 폭로로 상견례 자리는 난리가 났고 시모 역시 의사사위를 놓칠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에 나에게 화를 냈는데.
너 정신 나갔니? 그 자리가 어떤 자리인데 거기서 그딴 소리를 내뱉어? 지금 누구 인생 망치려고 작정한 거야?
네. 망치려고 작정했어요.
뭐라고?
왜 저만 참아야 하는 건데요? 제가 그동안 힘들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어머님이 제 얘기를 들어준 적이나 있어요?
아무리 화가 나도 이건 아니지. 그렇게 화가 났으면 나한테 따로 얘기를 했으면 됐잖아.
제가 지금까지 몇 번을 얘기를 했는데요.
몇 번이 중요해? 계속 말을 했어야지.
두 번, 세 번 얘기를 해도 듣지 않는다는 건 들어줄 생각이 없으신 거잖아요.
어휴, 네가 정말 오늘 작정을 했네. 그래서 어떻게 할 거야? 영은이 결혼 못하면 네가 다 책임질 거야?
책임이요? 제가 왜 책임을 져야 하는데요?
뭐라고?
시댁 식구들은 답 없는 신우 책임도 못 지면서 왜 저보고는 책임을 지라고 하시는 거냐고요.
야!
어머님도 제일 큰 어른이시니까 참으세요. 그럼 되겠네.
뭐? 너 지금 나한테 반말하는 거니?
왜? 너네 식구들은 나이 같은 거 상관 안 하고 반말하는 게 특기 아니야?
너 정말 정신이 나갔구나?
왜 모른 척해? 영은이가 나한테 반말하는 거 너네들 다 알고 있었잖아. 너네들은 내가 우스워?
아이고,
당연히 남편한테도 연락이 왔다.
너 대체 왜 이러는 거야?
왜 이러긴? 너네들이 하던 대로 하는 것뿐이야.
뭐? 너네들? 그래서 엄마한테도 반말하고 대들었어? 넌 대체 우리를 뭘로 생각하고 그러는 거야?
뭐긴 당연히 답 없는 인간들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뭐?
그렇게 막둥이가 좋으면 끼고 살지. 왜 나랑 결혼했어? 내가 아무 말 못하고 따라주니까. 내가 만만해서 그랬어?
지금 그게 중요해? 너 때문에 엄마는 쓰러지게 생겼고 영은이는 결혼 못하게 생겼어.
아니지, 그게 아니지. 나 때문에 영은이 남편 될 사람은 피해를 안 입었고 내가 오늘 결정한 덕분에 너는 나 대신 사랑스러운 막둥이랑 앞으로 쭉 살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거지.
뭐라고?
참고로 어떤 수작을 부려도 영은이는 결혼 못해. 왜냐고? 내가 그 남자 엄마한테 편지 쓴 거 전해줬거든. 영은이는 클럽 좋아하는 죽순이라고 했으니까 제정신이 아닌 이상 결혼 안 시키려고 하겠지.
너 정말 왜 이래? 화나면 나한테 말하라고 했잖아.
말하면 뭐가 달라지는데? 지금까지 내가 몇 번을 말했는지는 기억이나 해. 차라리 너한테 얘기할 바에 벽 보고 얘기하는 게 나아.
너가 지금 화나서 머리가 안 돌아가나 본데 너 지금 되게 심각한 상황이야. 우리도 이혼할 수도 있는 문제라고.
당연히 이혼해야지. 아직도 그런 고민을 하고 있어.
뭐? 지금 나하고 이혼하려고 이랬다는 거야?
이혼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더 이상 같이 살기 싫어서 엿먹이고 가는 거야. 내가 끝까지 당하고 갈 줄 알았어.
진짜 진상이다 너.
나는 잠깐 진상이었지만 너네 가족들은 처음부터 개진상이었어. 그러니까 이혼해.
남편과 시모 그리고 시누이는 이혼할 때까지 잘못이 없다고 우겼다. 그래서 이혼하면 나만 좋을 거라고 절대 이혼해주지 않을 거라고 했었지만 막상 진행된 이혼 절차에서는 유책 사유가 남편과 시댁 가족들에게 있다고 했다. 결국 나는 처음부터 이혼할 때까지 지저분하게 마무리가 돼버렸다. 그래도 더 이상은 전전긍긍할 필요가 없다는 게 숨이 트이고 마음도 편안해졌다. 지금은 하고 싶은 대로 여행도 다니고 사고 싶은 것도 사고 다니는 중인데 삼 년이 지난 지금도 신우는 백수 생활을 이어가는 것 같고 전 남편 역시 타던 차를 계속 타고 다니는 것으로 보아 신우에게 계속 지원을 해주고 있는 듯 했다.